육 쪽 대단원 학습평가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일 번에 삼분의 이를 소수로 나타내면 무한소수이다. 자, 삼분의 이는 예, 분모를 소인수분해해도 삼밖에 없잖아요. 어, 이, 오 이외의 수가 있으니까 순환소수죠. 예, 순환소수는 무한소수가 될 수 있잖아요. 무한소수 맞아요? 맞죠? 우리 이거 소수 분류하는 거 알고 있죠? 자, 그 다음 이 번에 십일분의 십사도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이다. 자, 십일분의 십사, 분모가 십일이니까 소인수분해도 십일 그대로 남아있죠. 예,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순환소수 맞죠? 예, 맞아요. 순환소수라고 해도 되고 여기서는 무한소수라고 해도 됩니다. 순환소수는 무한소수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라고 하면 안 됩니다. 무한소수는 순환소수 될 수 있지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될 수 있다라는 거 에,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삼 번 영 점 일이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어, 근데 여기서 이, 삼, 이, 삼, 이, 삼이 반복이 안 되잖아요. 점점점이 없으니까 이건 유한소수가 맞죠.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영 점 일삼오인데 일에서 오, 일하고 오의 점이 있으면 이 양 끝에 점이 있으면 중간에 있는 것도 순환한다는 표시죠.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일삼오가 맞죠. 맞아요. 그 다음 오 번에 삼 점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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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이죠. 어, 그러면 이게 삼 점 사삼인데 삼만 반복되잖아요. 여기에다가 점을 찍어야 되겠지. 그치? 사하고 삼에 다 찍으면 안 되겠죠? 정답이 오 번이 되겠죠. 오 번. 정답은 오 번이고, 자, 이제 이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번. 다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그렇죠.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려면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분했을 때 분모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면 돼요. 자, 먼저 일 번 한번 볼게요. 백삼십이 분의 삼십삼이죠. 자, 일 번에 백삼십이 분의 삼십삼은 이게 삼십삼으로 약분이 됩니다. 이거 삼십삼으로 약분하면 이게 얼마냐면 이게 사분의 일이에요. 음, 사분의 일에서 이 사가 이의 제곱분의 일이죠. 어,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죠. 이밖에 없으니까 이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죠. 정답이 바로 일 번이 나오네요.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이거는 삼 곱하기 오분의 십삼이니까 이, 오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유한소수가 될 수 없겠죠? 순환소수겠죠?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가 약분이 됩니까? 이것도 기약분수죠? 이, 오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삼십삼분의 이십일은 삼으로 약분되죠. 그럼 십일분의 칠 되는데 이, 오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유한소수가 안 되죠. 예, 순환소수가 되고. 그 다음 오 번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이십일이죠. 어, 요게 삼으로 약분이 되죠. 이게 칠이고 삼의 제곱이 없어지면 삼 하나 남겠죠. 삼 때문에 안 되겠죠. 이것도 안 되고 정답이 그래서 일 번이 되겠죠. 자, 이제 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삼 번. 다음은 어느 과자의 영양성분이다. 일 회 제공량 육십 그램에 대한 탄수화물, 당류, 단백질, 지방의 함량을 분수로 나타냈을 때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영양성분을 모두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지금 탄수화물하고 당류하고 단백질하고 지방 있죠. 자, 여기서, 어, 전체 제공량이 육십 그램이니까 열량은 해당 사항 없어요. 열량은 해당 사항. 탄수화물 봅시다. 전체 육십 그램 중에 에, 함량을 분수로 나타내야 돼요. 그 삼십 그램을 제공한 거잖아. 그럼 육십분의 삼십이니까 약분하면 이게 이분의 일이죠. 이거는 이제 유한소수죠. 유한소수. 분모에 이나 오뿐이니까 소인수가. 당류는, 당류는 삼 그램이죠. 육십분의 삼이니까 삼으로 약분하면 이십분의 일이고, 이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이나 오뿐이죠. 유한소수고, 단백질은, 단백질은 오 그램이죠. 육십분의 오예요. 이거 약분하면 오로 약분하면은 십이분의 오가 되고, 십이 약, 십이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이죠. 분모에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순환소수가 되겠네요. 지방은 이 그램이죠. 육십분의 이 하면은 이거는 삼십분의 일이고, 요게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니까 분모의 소인수가 저기 이, 오 이외에 다른 수 삼이 있죠. 이 순환소수가 되겠죠. 그래서, 어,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영양성분은 단백질이랑, 어, 여기 지방이 되겠죠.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자, 사 번. 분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x분의 삼이 유한소수로 나타내. 나타낼 수 있을 때 한 자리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당연히 분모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면 되겠죠. 자, 근데 이거 한 자리 자연수니까 x가 될 수 있는 건 아홉 개밖에 없겠죠. 예, 실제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넣어보면서 확인하면 됩니다. 육, 칠, 팔, 구죠. 어. 자, 일 한번 넣어봅시다. 일 넣으면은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니까 이거 유한소수가 되겠죠. 어, 이거 됩니다. 이거 되고, 그 다음에 이 넣어도 되죠. 삼 넣어도 삼을 넣으면 약분되니까 이나 오뿐이니까 유한소수 되고, 사 넣어도 되죠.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오도 돼요. 육은 육을 넣으면은 여기 삼 약분하면은 이 남으니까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밖에 없죠. 어, 어쨌든 이것도 유한소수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근데 칠은, 칠은 안 되죠. 칠은 뭐 약분이 안 되니까 요거는 안 되고, 그지? 그 다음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당연히 되겠죠. 그 다음에 구도 구를 넣으면 약분해봤자 삼이 남으니까 안 돼요. 그 되는 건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이렇게 되겠죠. 총 아홉 개 중에 이 칠하고 구 빼야 되니까 몇 개? 일곱 개가 되겠죠. 일곱 개. 자, 이제 오 번으로 가볼게요. 자, 오 번. 다음은 순환소수 영 점 이 이칠이칠이칠이칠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일에서 오의 알맞은 수를 수로 옳은 것은 그랬었죠. 일 번. 자, 먼저 우리가 순환되는 게 지금 이하고 칠이죠. 그러면 이제 소수점 아래 순환되는 수 이외에 순환되기 전까지의 수를 먼저 자연수 자리로 끌어내야 돼요. 그래서 먼저 이, 여기 앞에 있는 이가 순환되지 않기 때문에 양변에 십을 곱해서 여기다가, 어, 열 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 점 그러니까 이거 이를 앞에 빼내면 이 점 이칠이칠이칠이 되겠죠. 어, 요렇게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이십이 점 칠이칠이칠은 아니에요. 이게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자, 이제는 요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이제 순환되는 마디가 이십칠이니까 순환되는 마디만큼 다시 또 자연수 자리로 빼내야 되니까 두 자리를 앞으로 빼내야 되니까 이 십 엑스는 이 점 이칠이칠이칠 양변에다가 백을 곱해야 돼. 그래서 여기가 뭐가 들어가? 여기. 여기가 백 엑스가 들어가겠죠. 어, 여기 그냥 바로 넣을게요. 백 엑스가 들어가. 아, 이게 백을 곱하니까 십에 백을 곱하니까 천 엑스가 되겠죠. 천 엑스. 예, 이게 백이 아니고 백을 곱해서 어, 천이 돼야 돼요. 예, 이렇게 되겠죠. 예, 이 번 틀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이 위에 있는 식하고 밑에 있는 식 있죠. 예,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뺄셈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빼기를 해줄 거야. 밑에 그 니은에서 기역을 빼야 되니까 천 엑스에서 십 엑스 빼면은 이게 구백구십 엑스가 되겠죠. 어. 구백구십 엑스니까 이거 삼 번은 맞고, 사 번은 자, 지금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니까 이칠이칠이칠은 요건 없어질 거예요. 요거는 이거 없어지겠죠. 그럼 결국은 이백, 이백이십칠에서 이 빼는 거죠. 이백이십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게 이백이십오야. 이백이십오. 이게 틀렸죠? 자, 그래서 이제 오 번은 양변에 구백구십으로 나눠주면 여기는 구백구십분의 이백이십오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구백구십분의 이백이십오를 약분을 해줘야 되겠죠. 약분 오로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 사, 이십, 오, 이십오. 계산하면 오, 일은 오, 오, 구, 사십오, 오, 팔, 사십이죠. 또 삼으로 약분하면 얼마예요? 삼, 일은 삼, 삼, 오십오. 삼, 육에 십팔, 삼, 육, 십팔. 이렇게 되겠죠. 근데 또 약분 되겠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삼으로 약분하면 이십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십이분의 오가 돼야 돼요. 여기가 이십이분의 오가 돼야 돼요. 근데 오십오분의 이는 틀렸죠? 예, 정답이 그래서 삼 번이 됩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자, 육 번. 다음 보기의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찾으시오 그랬어요. 일 번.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유한소수로 나타내려면 분모 소인수분했을 때 분모 소인수가 뭐일 때? 이나 오뿐일 때만 가능하죠. 예, 틀렸어요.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순환소수 있죠. 예, 예, 틀렸죠. 그 다음에 니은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어, 유한소수는 당연히 유리수 맞죠. 자, 순환소수도 유리수 맞아요. 어. 그죠? 어. 그 다음에 리을 무한소수는 순환소수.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것이 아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존재하죠. 예. 그 무한소수에는 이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무한소수를 순환소수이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근데 거꾸로 하는 건데요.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이다 이건 돼요. 근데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이거나 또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누니까 무한소 순환소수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이 답이 됩니다. 자, 이제 칠 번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사십칠 쪽에 예, 칠 번 한번 볼게요. 다음 중에서 식을 간단히 한 결과가 옳은 학생을 모두 찾으시오. X의 세제곱의 세제곱은 이거 어떻게 돼요? X 세제곱의 세제곱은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곱이죠. X의 구제곱이 돼야 돼. 이건 잘못됐죠. 예. 자, 그 다음 세민이 X 세제곱 곱하기 X 네제곱이니까 X 칠제곱 맞죠? 예. X 세제곱 곱하기 X 네제곱은 X 칠제곱 맞죠? 자, 이게 같은, 같은 식이 두 개 반복됐죠. 어쨌든 뭐 세민이 맞아요. 지훈이도 이 그림이 좀 잘 안 보이는데 X제곱의 세제곱 나누기 X 세제곱이죠. 어, 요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식이 제곱의 세제곱은 거듭제곱 거듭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삼은 X 육제곱이잖아요. 육제곱 나누기 X 세제곱이니까 어, 이 나눗셈은 지수의 뺄셈으로 계산하잖아요. 그 X의 세제곱이 맞죠? 어, 이거 맞아요. 지금 요 식하고 요 식이 똑같은 식이니까 이것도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친구가 다혜라는 친구인데 지금 이름이, 이름이 없죠. 다혜라는 친구죠. 예, 지금 뭔가 이제 그림이 조금 오류가 있네요. 자, 어쨌든 요 다혜라는 친구는 삼 엑스 와이 제곱의 세제곱인데 이걸 계산을 한 거야. 그럼 이거 세제곱은 숫자도 세제곱 해줘야지. 삼의 세제곱이 이십칠이잖아요. 이십칠이 돼야 되고 x 세제곱에 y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y의 이 곱하기 삼이죠. y, y 육제곱 돼야 되겠죠. 지금 잘못된 게 여기 삼이 아니고 뭐야? 이게 이십칠이 돼야 돼. 그 이 친구는 계산을 잘못했어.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서 계산한 친구 중에 예, 현수하고 다혜가 잘못됐고 세민이하고 지훈이가 계산이 맞죠? 예, 그래서 올, 옳은 학생을 골라라고 했기 때문에 옳은 학생은 세민이하고 예, 지훈이가 됩니다. 지훈. 예, 이 친구가 답이 되겠죠. 자, 이제 팔 번으로 가볼게요. 자, 팔 번 삼의 세제곱을 A라고 할 때 팔십일의 세제곱을 A를 사용해 나타내면 그랬어요. 자, 팔십일의 세제곱이죠. 팔십일이 삼의 네제곱 아니야. 삼의 네제곱의 세제곱이죠. 자, 요게 삼의 십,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제곱이지. 삼의 십이 제곱은 삼의 세제곱의 네제곱이라고 표현해도 되죠. 응. 근데 삼의 세제곱이 A니까 이게 A의 뭐가 된다? 예, 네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예, 삼의 m제곱의 n제곱은 삼의 n제곱의 m제곱이랑 같다라는 거예요. 어, 이거 자리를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도 되는 거예요. 어차피 엠엔이 되기 때문에 삼의 n 곱하기 n이 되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네제곱의 세제곱을 세제곱의 네제곱 바꾼 거죠. 네, 이렇게 예, 생각하면 되겠죠. 정답 사 번이고. 자, 이제 구 번으로 가볼게요. 자, 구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자, 이 네모칸에 있는 식을 구해야 되는데 먼저 이거부터 계산해 줄까요? 어, 그러면은 이게 나눗셈이니까 바로 분모로 가도 되겠죠. 육 비 세제곱분의 마이너스 이십사에 a의 제곱 b의 네제곱이죠. 여기에 곱하기 네모를 했을 때 요 값이 팔 에이 제곱 b제곱이 돼야 되는 거지. 자, 요거를 좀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육하고 마이너스 이십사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 A는 그대로 a제곱이고 b 세제곱은 없어지면서 여기 b가 하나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계산하면 여기에다가 이제 네모를 곱하면 팔 에이 제곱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네모는 어떻게 계산해? 네모는 이거 둘이 곱해서 이거 만들어졌으니까 팔 에이 제곱 b제곱에서 나누기 얼마면 돼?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b 나눗셈 해주면 되겠죠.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하고 팔하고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a제곱 없어지고 b분의 b제곱이니까 b 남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비가 되겠죠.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가는 알맞은 식은 마이너스 이 비가 됩니다. 자, 이제 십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자, 요거 이니까 이거 이 분배하면 되겠죠. 이렇게 분배하면 어떻게 돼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다 반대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는 플러스 사죠. 자, 이 엑스 제곱에서 삼 엑스 제곱 빼면은 마이너스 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 이 더하기 사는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육이죠. 정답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 자, 이제 십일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일 번 두 분수 삼십분의 십일, 삼백팔분의 칠에 어떤 자연수 n을 곱하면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할 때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삼십분의 십일, 삼백팔분의 칠에 어떤 자연수 n을 곱했어요. 자, 그럼 요 두 개 다 유한소수가 된다는 말은 분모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라는 거죠. 자, 먼저 하기 전에 여기 분모 소인수가 어떻게 되는지 소인수분해를 해줘야 돼. 기약분수로 만들어준 다음에 일단 요, 요 삼십분의 십일은 요대로 가겠죠. 삼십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죠. 요거분의 십일에 곱하기 n을 한다는 거지. 그 다음 삼백팔분의 칠은 이거 칠로 나눠집니다. 이 삼백팔분의 칠은 칠로, 분모 분자 칠로 나누면 이게 사십사분의 일이 돼요. 삼백팔 칠로 나누면 사십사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어쨌든 이 두 수가 유한소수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조건에서 이 지금 삼십분의 십일 있죠. 요 수는 n을 곱했을 때 자연, 어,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 분모에 삼이 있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n은 삼을 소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 사십사분의 일도 마찬가지야. 얘가 계산을 하면 이게 이의 제곱 곱하기 십일분의 일이죠. 곱하기 n이 될 거야. 그죠? 어, 그러면 이거 유한소수 되려면 n 곱해서 십일을 약분을 해줘야지 분모 소인수가 이나 오밖에 없겠죠. 십일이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n은 십일도 가지고 있어야 돼, 소인수로. 어. 그런 다음에 뭐 요 삼하고 십일을 가지고 있고 다른 뭐 자연수가 곱해줘도 되겠죠. 여기서 이 네모는 자연수겠죠. 이런 것들은 다 되는 거지. 근데 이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n은 제일 작은 거는 삼십삼이죠.
응. 그 다음에 뭐 육십육도 있겠고, 그 다음에 구십구도 있겠고 쭉 있을 거야. 이 네모가 자연수기 때문에 일 들어갈 때가 제일 작은 거니까. 근데 이 중에서 예, 가장 작은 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삼이 되겠죠. 자, 그래서 n값은 예, 삼십삼이 됩니다. 정답은 삼십삼이에요. 자, 이제 십이 번으로 갈게요. 자, 십이 번. 다음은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수빈이와 준서가 나눈 대화이다. 대화를 읽고 처음 기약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왼쪽에 나는 분자를 잘못 봐서 영 점 이삼이삼이삼으로 나타냈대. 분자 잘못 봐서 예, 지금 영 점 이삼에 요렇게 어, 이삼이삼, 이삼이 반복되는 수로 보고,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 있죠. 이 사람, 이 친구가 준서인데 준서는 분모를 잘못 보고 예, 영 점 일사사사사사로 이제 봤다는 거지. 예. 자, 그래서 음, 요거를 풀어주면, 자, 먼저 영 점 이삼이삼이삼은 x는 영 점 이삼이삼이삼이죠. 자, 반복되는 소수점 아래 반복되는 게 이삼이니까 양변에 백을 곱합니다. 백 엑스는 이십삼 점 이삼이삼이삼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줘요? 이거 빼줘야죠. 이렇게 빼주면, 예. 자, 여기가 분-, 소수점 아래가 없어지죠. 그 계산해주면은 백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면 백 엑스에서 x 빼면 구십구 엑스죠. 구십구 엑스는 그냥 이십삼이죠. 자, 따라서 x는 구십구분의 이십삼이죠. 예. 그래서 요거는 약분이 더 이상 안 되죠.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분모 잘못 봤대요. 그러면 x가 영 점 일사사사사가 반복되죠. 자, 지금 소수점 아래, 어, 처음부터 반복되는 게 아니고 두, 둘째 자리부터 반복되니까 첫째 자리는 자연수로 먼저 빼내줘야 돼요. 그래서 양변에 십을 곱합니다. 십 엑스는 일 점 사사사사사 이렇게 되겠죠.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반복되는 게 사니까 또 양변에 십을 곱하면 백 엑스는 일 점 사, 아, 백 엑스는 사가 빠져나오니까 십사 점 사사사사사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 어떻게 해줘요? 이거 빼줘야 되겠죠. 빼주면 소수점 아래 순환되는 수가 없어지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밑에 식에서 위에서 위에 식 빼면은 백 엑스에서 X, 십 엑스 빼면은 구십 엑스고, 십사 점 사사사에서 일 점 사사사 빼면은 십사 빼기 일이랑 같죠. 십삼이죠. 예. 그 따라서 x가 구십분의 십삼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지금 분자를 잘못 봐가지고 이게 나왔대. 그러니까는 분모 분자 중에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는 제대로 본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분모를 잘못 봤대. 분모 잘못 봐가지고 요렇게 나왔대. 그러니까 분모 분자 중에 분자는 제대로 본 거야. 그죠? 어, 그러면은 처음 기약분수는 어떻게 돼? 여기 이제 마무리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
총 기억분수는 구십구분의 십삼이죠. 음, 십삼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구십구분의 십삼인데 요거, 어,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십삼 나누기 구십구를 해도 되는데 우리는 알죠? 예, 지금 구십구가 나왔다는 건 순환되는 수가 두 개의 수가 순환되는데 여기 십삼이니까 영 점 일삼에 여기 점이 찍혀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이렇게, 음, 계산해주면 정답은 영 점 일삼일삼일삼이 되겠죠. 자, 지금 제가 요거 풀 때, 음, 이제 방정식 이용해서, 어, 이렇게 풀었는데 바로 풀 수 있죠. 우리 배웠잖아요. 영 점 이삼 점점점점은, 어, 우리가 이미 이거는 그 배운 내용이죠. 어, 여기 보면 알겠지만 굳이 제가 이렇게 계산했지만 영 점 이삼에 이렇게 된 거는 예, 순환되는 수 밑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예, 구를 적으라 그랬죠. 그래서 분모가 구십구가 되겠죠. 얘는 그냥 구십구분의 이십삼이 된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어, 여기 나오고. 근데 예, 분자를 잘못 봤어. 이걸 잘못 본 거야. 얘는 남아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영 점 일사인데 우리 배웠잖아요. 소수점 아래 순환되는 수 밑에는 구라고 적고 안 되는 거 밑에 영 적으라 그랬죠. 그래서 분모는 그냥 구십이 되는 거예요. 구십분의 십사니까 십사라고 적고 순환 안 되는 수가 일이니까 일 빼주는 거지. 그래서 이게 구십분의 십삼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중에 이제 분모를 잘못 봤기 때문에 이건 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풀면은 예, 지금 제가 이렇게는 풀었지만 또 금방 풀 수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요. 자, 이제 십삼 번으로 가봅시다. 자, 십삼 번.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A, B, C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그랬어요. 요, 요거는 뭐 왼쪽 거 보니까 요거 어떻게 돼요? 삼의 에이제곱분의 이의 오제곱이지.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삼의 오에이 제곱분의 이의 오제곱이죠. 그죠? 요게 삼의 이십 제곱분의 이의 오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오에이가 이십이니까 그죠? 어, 잠깐만요. 어, 여기 오에이가 이십이죠. 따라서 A는 예, 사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계산해볼 거예요. 요거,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요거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거 계산하면 이게 사 제곱 하는 거니까 오의 제곱의 사 제곱은 오의 이 곱하기 사니까 팔 제곱이 돼요. 오의 팔 제곱분의 칠의 에이제곱의 사 제곱이니까 사에이 제곱이죠. 요게 얼마가 된다? 오의 비제곱분의 칠의 씨제곱이야. 근데 A가 지금 사라는 게 나왔죠. 그 여기가 얼마예요? 십육이야, 십육. 그러니까 사에이는 십육이잖아요. 그러니까 C가 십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의 팔 제곱이 오의 비제곱이니까 B는 팔이 되고. 그래서 A는 사, B는 팔, C는 십육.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자, 사십팔 쪽에 십사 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어떤 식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뺐더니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되었다. 자, 일 번 어떤 식을 구하시오. 자, 우리가 어떤 식을 large A라고 해볼게요. 그럼 문제를 정리하면 원래는 위에 첫 번째 식처럼 계산해. 어떤 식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더해야 돼. 이게 제대로 된 계산인데 잘못해가지고 어떤 식에 이걸 뺐대요. 빼서 이게 나왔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나왔대. 자, 그래서 처음에 어떤 식을 구해달래. 이 어떤 식 A. 그럼 여기 잘못된 계산에서 일단은 어떤 식을 구해줘야지. 어떤 식 A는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식을 A라고 두면 어떤 식을 A라고 둡시다. A라고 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잘못된 계산에서 가져오면 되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안에 부호 바뀌죠. 네, 요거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죠. 요게 얼마가 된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죠. 자, 우리가 A를 구하려면 여기 이엑스 플러스 삼 이항을 시키면 되죠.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인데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엑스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A가 얼마가 되겠어요? 이엑스제곱이고 마이너스 삼 엑스랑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오 엑스죠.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삼이 육이지. 그래서 어떤 식 A는 이렇게 되겠죠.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될 거야. 이렇게. 예, 요게 되겠죠. 어떤 식 A는 예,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구했고. 어. 자, 이제 이 번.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 그럼 여기 있는 이 A를 다시 원래 식에 넣어야 돼. 여기 있는 이 A, A의 계산한 결과를 이제 원래 올바른 계산식에 넣어서 이제 덧셈을 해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 지금 이제 A 더하기 뭐 하면 돼? 그냥 이거 하면 되겠죠. 근데 A는 여기 구했잖아. A는. A는 이걸로 구했죠. 그러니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요게 A잖아. 여기에다가 요거만 계산하면 되겠죠. 요거만. 음. 바로 이거 그냥 암산합시다. 마이너스 오 엑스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그 다음에 육에서 삼 더하면 구죠. 구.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답은 예, 바르게 계산한 식은 예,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에 어떤 식을 구하는데 어떤 식 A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십사 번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자, 이제 십오 번으로 가봅시다. 자, 오 번. 다음 직사각형의 넓이가 팔 엑스제곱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의 네 제곱이고 가로의 길이가 오분의 이 엑스와이일 때. 자, 요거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요게 오분의 이 엑스와이죠? 어, 요렇게, 예, 요렇게 될 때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넓이 나오잖아요. 가로가 얼마야? 오분의 이 엑스와이. 여기에다가 세로를 곱하면 예, 우리가 넓이가 나오죠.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네제곱이죠. 이제 이 세로를 구하라고 했죠. 세로는 어떻게 돼요? 세로는 넓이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의 네제곱에서 오분의 이 엑스와이를 나눗셈 해주면 되죠. 그죠? 오분의 이 엑스와이. 그죠? 이 둘이 곱해서 이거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식에서 이거 나누면 세로가 나올 거예요. 자, 나누기는 역수의 곱셈이라 그랬죠. 이거 지금 여기에다가 오분의 이 엑스와이를 나누기 하니까 곱하기 이 엑스와이분의 오를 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을 할 때 이게 분배 법칙으로 계산해 줘야 되는데 식을 다 적지 않고 바로 그냥 예, 이렇게 암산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하고 팔하고 약분하면 이거 사죠, 사. 그리고 첫 번째 거 계산할 거예요. 그냥 사니까 사, 오, 이십이죠. 분자 이십 있고, 자, x 하나 있고 x제곱이니까 x 하나 남죠. 그러니까 y인데 y제곱이니까 y 하나만 약분되니까 y가 되겠죠. 이십 엑스와이. 첫 번째 계산하면, 두 번째 계산하면 이하고 육하고 약분하면 이거 삼이죠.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십오. 그 다음에 x 없어지면 그냥 x는 없어지고 y인데 y 네제곱이니까 y 없어지면 y 세제곱만 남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오 와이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됩니다. 세로의 길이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했습니다.